안녕하세요. 몰입한국어의 팟캐스트입니다. 오랜만에 팟캐스트를 녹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어색한데요. 그래도 팟캐스트를 기다리셨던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원고를 읽어볼게요. 그럼 재미있게 들어주세요. 2023년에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은 이준이라고 해요. 이준이 뭐냐고요? 바로 2023년 출생신고에서 가장 많았던 이름이에요. 2023년에 태어난 아이들에게 이준이라는 이름이 제일 인기 있었다는 뜻이죠. 왜 이 얘기를 하느냐면요. 이번 팟캐스트의 주제가 이름이기 때문이에요. 손흥민, 안유진, 최우식, 박은빈. 혹시 이 이름들을 들어본 적 있어요? 한국을 대표하는 운동선수, 가수, 그리고 배우들의 이름이에요. 이 팟캐스트를 듣고 계신 여러분들은 한국 사람의 이름을 언제 처음 들어봤어요? 한국 유명인들의 이름을 통해 한국 이름을 처음 들어본 경우가 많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처음 한국 이름을 들었을 때 여러분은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궁금해요. 한국에서는 이름을 쓰거나 말할 때 가족이 대대로 써온 이름인 성을 먼저 말하고 자기 이름을 나중에 말해요. 성을 성씨라고도 하는데요. 한국인의 성씨는 김, 이, 박, 최, 정처럼 한 글자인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름은 보통 두 글자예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의 이름은 세 개의 글자, 즉 세 음절로 된 이름이 대부분이에요. 한국 사람의 98% 정도가 세 글자의 이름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BTS의 멤버인 김석진 씨의 이름을 살펴볼까요? 제일 앞에 김은 가족의 이름인 성이에요. 석진은 자기의 이름이고요. 할아버지가 지어주셨다고 해요. 이렇게 한국에서는 이름을 붙인다, 이름을 준다가 아니라 이름을 짓다라는 표현을 써요. 집을 짓다, 글을 짓다 할 때의 동사 짓다를 이름과도 함께 사용하는 거죠. 짓다는 여러 재료를 합치거나 연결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을 뜻하는데요. 한국에서는 아이가 태어나면 좋은 뜻의 한자 두 개를 합쳐서 이름을 새로 만들어요. 자녀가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라는 소망을 담아서요. 그럼 김석진 씨 이름의 뜻을 알아볼게요. 석은 크다는 뜻이고 진은 보배, 즉 아주 귀하고 좋은 물건을 뜻하는 한자예요. 그래서 석진은 큰 보배라는 뜻이 돼요. 하지만 이름을 한 글자로 짓는 경우도 있어요. 배우 송강, 스트레이키즈의 방찬처럼요. 이런 이름을 한국에서는 외자 이름이라고 말해요. 외는 혼자, 하나라는 뜻이에요. 드물기는 하지만 남궁이나 선우, 독고처럼 두 글자인 성도 있어요. 두 글자로 된 성씨를 가진 경우 외자 이름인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한국 배우 중에 유명한 남궁민 씨 같은 경우는 성이 남궁, 이름이 민이에요. 성이 남, 이름이 국민이 아니고요. 물론 성이 두 글자여도 가수 선우 정아처럼 두 글자의 이름을 가진 사람도 많아요. 사실 이름의 길이는 길어져도 상관없어요. 이름이 세 글자 이상이어도 괜찮아요. 한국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의 주인공은 이름이 새로이, 세 글자였어요. 성까지 함께 말하면 박새로이, 네 글자고요. 특히 요즘은 다문화 가정이 늘어나면서 이름이 네 글자, 다섯 글자인 사람들의 비율도 높아지고 있다고 해요.
팟캐스트 원고에서 이름의 길이에 대한 부분을 쓰다가 한국에서 가장 긴 이름이 궁금해졌어요. 한국에서는 1993년부터 성을 뺀 나머지 이름이 10글자를 넘기지 못하게 법으로 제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 10글자까지만 이름을 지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전에 태어난 사람들은 더 긴 이름도 가능했어요. 박하늘, 별님, 구름, 햇님보다 사랑스러우리 라는 17글자의 이름이 현재 한국에서 가장 긴 이름으로 기록되어 있대요. 이름이 정말 길지요? 하늘에 떠 있는 별, 구름, 해보다도 사랑스러운 아이라는 뜻을 담아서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한국에는 이 이름처럼 순수한 한글 이름을 가진 사람들도 있어요. 모든 한국 사람이 이름에 한자를 사용하는 것은 아니랍니다. 하지만 한글 이름도 한자 이름과 마찬가지로 이름의 뜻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하늘, 바다, 여름, 가을, 사랑처럼 좋은 뜻의 한글 단어로 이름을 지어요. 이런 한글 이름을 가진 연예인에는 배우 강하늘 씨가 있어요. 이태원 클라쓰 주인공의 이름 박새로이도 새롭다는 뜻의 순수한 한글 이름이에요. 한글 이름들 너무 예쁘지 않아요? 통계에 따르면 한국 인구의 10% 정도가 이런 한글 이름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한국에는 형제, 자매에게 승현, 정현, 소은, 소희, 하준, 민준처럼 같은 글자를 공통적으로 사용해 이름을 지어주는 문화도 있어요. 이렇게 같은 글자를 넣은 이름을 통해 형제 자매끼리 서로 더 친밀하게 느낄 수 있어요. 물론 각자의 이름에 공통된 글자가 전혀 없는 형제 자매도 많아요. 이번 원고를 준비하면서 이름에 관한 또 다른 재미있는 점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건 바로 시대별로 유행하는 이름들이 계속 달라져 왔다는 거예요.
이름에도 유행이 있다 보니 이름만 들어도 그 사람의 연령대를 대충 알 수 있어요. 예를 들면 1940에서 50년대에 태어난 한국 사람들의 이름에는 영이 들어간 이름이 많았어요. 길다라는 뜻을 가진 한자 영을 이름에 많이 사용했어요. 그때는 의학이 발달하지 않아서 어린 자녀를 병으로 잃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면 이름을 지을 때 길다는 뜻을 가진 한자 영을 사용함으로써 아이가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을 이름에 담았어요. 이 당시에 태어난 사람들 중에 남자는 영수, 영철, 여자는 영희, 영숙 같은 이름이 많아요. 그리고 1970년에서 1990년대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 중에는 성이나 지가 들어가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특히 많다고 해요. 1970년대부터 한국이 경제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했는데요. 자연히 자녀의 교육에도 관심이 많아졌어요. 그때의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공부 잘하기를, 성공하는 삶을 살기를 바랐을 거예요. 그래서 이루다, 성공하다의 뜻을 가진 성, 과 지혜로움을 뜻하는 지를 이름에 넣었어요. 이 시기에 태어난 사람들 중에 남자는 지훈, 성훈, 성민 같은 이름이 많고 여자는 지영, 지혜, 지은이라는 이름이 많다고 해요. 2000년대가 되면서 이름의 유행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이때부터는 어느 나라에 가도 발음하기 편한 이름을 선호하게 되었어요. 점점 세계화되고 유학이나 취업을 위해 해외에 나가는 사람이 많아지면서 이름을 짓는 문화에도 변화가 생긴 거예요. 발음이 어려운 글자 대신 외국인들도 발음하기 쉬운 글자들로 아이의 이름을 짓는 부모들이 늘어났어요. 서준, 이서, 은우, 유나처럼 발음이 어렵지 않고 듣기에도 편안한 이름이 많아졌어요. 2023년에 이준이라는 이름이 가장 인기 있었던 것도 이런 이유랍니다. 여러분 나라도 이름에 유행이 있나요?
이름을 짓는데 생긴 또 다른 변화는 남자 이름, 여자 이름이 명확했던 옛날과 달리 중성적인 이름도 많아졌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 지민은 남자 이름도 되고 여자 이름도 돼요. 남자 중에 이 이름을 쓰는 사람은 BTS의 박지민, 여자 중에는 배우 한지민 씨가 있어요. 2000년대 이후에는 이렇게 중성적인 이름이 더욱 인기가 많아졌어요. 정민, 지민 같은 이름은 남자아이, 여자아이 모두에게 인기 있는 이름이라서 이름만 들으면 여자인지 남자인지 알기 어려워요. 하지만 시대가 흘러 이름의 유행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어요. 여전히 모든 부모는 사랑하는 자녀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기를 바라는 소망을 담아서 아이의 이름을 짓는다는 거예요. 이번 팟캐스트에서는 한국 사람들의 이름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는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이름이 가진 의미를 얘기하려다 보니 팟캐스트에 한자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조금 어려웠을 것 같기도 해요. 저는 이번 팟캐스트를 준비하면서 제 이름이 가진 뜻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제 이름에는 지혜롭다는 뜻의 한자가 들어가는데요. 부모님이 정성껏 지어주신 이름에 걸맞게 앞으로도 지혜롭게 잘 살아가야지 하는 다짐을 해봤어요. 여러분의 이름은 뭐예요? 여러분 이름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나요? 혹시 여러분은 한국 이름을 갖고 싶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어떤 이름이 갖고 싶은지, 한국 이름 중에 어떤 이름이 가장 멋지고 예쁘다고 생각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